제가 족밥입니까? <laughs> 아, 일단 면허는 필요 없는 거야.
해탈.
술 먹고 운전하면 돼.
아, 왕생.
그냥
아, 근데 이 소스는 진짜 맛있어.
해탈해.
혜민 스님은
탈.
탈세를 했나?
진짜 예수님 같다. 예수님. 저는 김스님.
예수님, 안스님입니다. 애슐리 먹방.
아, 진짜 쓰리 샷 좆된다.
일단 세팅을 하시지요.
에... 아,
짠.
아, 개 시원하다. 아, 개 시원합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생선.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
음.
음, 예수님, 몇 잔을 먹어야 본전입니까?
다섯 잔입니다.
다섯 잔.
다섯 잔.
아, 물도 이 점 오 리터는 안 가십니다.
열심히 드십시오.
아, 먹는 거 포함하면 네 잔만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잔이면 본전.
근데 이제 좀 아쉬운 점이 집사람이랑 오면 집사람이 계속 퍼주는데 이제 내가 가야 되니까 좀. <laughs>
<laughs>
진짜 무한리필을 즐기고 계셨군요.
예수님, 집사람이 있었습니까?
<laughs> 예수님이, 네.
<laughs> 예수님, 집사람이 있었습니까?
저 집에 사람이 있는, 있어가지고 집 사람이라고 하는
아,
아,
집사람이 아니고 집 사람.
집에 사는 사람.
어, 집 사람.
음.
예수님 따로 집에 계셨군요.
<laughs> 예수님, 집이 있습니까?
하나 배워갑니다.
스님은 투자하면 안 됩니까?
<laughs>
<laughs>
예수님 오늘 신발도 에어포스 신고 오셨습니다.
그런 말이 있습니다. 이기심이 최고의 이타심이다.
음.
풀소유가 최고의 무소유다.
풀소를 해야 무소유를 깨닫는다. 음.
아, 비혼주의자의 완성은 이혼인 것처럼요.
그렇습니다.
<laughs>
예수님 유튜브 좀 그만 보시지요.
와, 이 차전입니다. 와,
요 맛있습니다.
많이 들고 왔습니다.
자, 맥주를 벌써 그만큼 드셨습니다.
두 잔째입니다.
<laughs>
아, 아, 예수님, 잘 따르지 않았습니까?
오.
아, <laughs> 이번 내잔은 불가능인 것 같습니다.
한잔 하시지, 예. <laughs> 전 종종 해냅니다.
와,
그래서 항상 다녀오시면 배가 그렇게 부르시다고.
음, 고구마 좀 퍼가겠습니다.
음.
아니, 고구마만 퍼가지 마세요. 고구마 피자인데.
<laughs>
이게 나의 얼굴 보고 뽑나봐. 아이, 뭐. 요.
안스님, 여자가 눈에 들어옵니까?
네. 저도 한때는 뜨거웠습니다.
<laughs>
저 아직 젊습니다.
젊지만 안스님이지 않습니까?
어느 날 아침에 일어나 보니 안스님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물었습니다. 왜 안스님? 죄송합니다.
갑니다. 좁아.
쉽지 않을 겁니다.
오.
Show and prove, motherfucker. 어, 어, 어!
와!
Here is the winner, 안스님.
국겜. <laughs> 어, 우리 안스님 좀 치시네. <laughs> 오. 어.
아!
우와, 더 잘하네. 오. 민어.
역시 예수님 못 이기는 건가?
<laughs>
스님, 운전은 언제 배우셨습니까?
음주입니다.
면허는 있으십니까?
무면허 음주입니다.
엑셀 브레이크.
이, 아, 오케이. 오른쪽이 엑셀.
정말 모르시는군요.
<laughs>
형수님 대 예수님. 요이. 오이. 면허 있으신 예수님은 뒤따라가고 있습니다.
면허 따위 필요 없어. 면허는 필요 없는 거야. 술 먹고 운전하면 돼.
아, 면허 있으신 분이 다시 일 등을 탈환했습니다.
아, 까비.
진심으로 아쉬워하는 <laughs> 형수님.
아, 아, 진짜 까비.
둘이서 좀 어려운 그거 해볼래? 이거 너무 쉬웠다며.
아.
따라가면 된다며. 따라가면 된다며. 빵! 아,
까비.
뭔가 기분이 나쁜데요, 이거. 보석이 형이 잘하네. 와, 이거 방향 바꾸네.
그러니까 안스님, 아, 멋지십니다. <laughs> 술 고르는 안스님,
이것도, 이것도 맛있어, 이거. 쿼터샵. 영국 위스키.
구천팔백 원.
아, 상그리아네.
아, 단 거다.
달지, 달지. 응. 이거 과일이랑 넣어서 만드는
에이, 그런 맛 없다.
거야. 과일 냄새 많이 나고 이러면 좋을지도.
단 건 싫어하는 예수님과 안스님.
빨뚜 중보리 처음 본다.
오, 발도중보리.
이거 빨뚜 대뽀리 일 점 팔 리터 여섯 배.
저 우리 일주일 동안 먹는 술량이네.
일주일? 일주일이라고?
<laughs>
이거가 들어가면 일주일이 아닐걸?
아니, 천구백 원이면 좀 비싼가?
비싼 건 아닌 것 같은데.
와, 대박이다, 근데. 할인각이네.
안스님, 닭을 좋아하십니까?
와. 그럼요.
<laughs> 문어가 깨를 괴롭힌다. <laughs>
뭘 얼마나 담았을지 모른다.
예수님.
여기, 여기에
건배사를 재밌는 걸 해보자. 절, 절이랑 관련된 거.
목탁, 아, 좀.
해탈. 해탈.
해탈.
에이.
아.
야, 그래도 육으로 진 게 어디냐. 구나 팔로 졌으면 기분 개 나빴을걸. <laughs> 응.
코리아? 에이.
아, 씨발. 아, 씨발.
아, 이걸 이로 먹는다고?
아, 씨발.
<laughs> 아니, 미친놈아, 이랬는데 왜 따라오는데?
개 짜증나네. 형도 했잖아요.
아니, 이발 미친 새끼네.
나 따라가. 나 이번엔 쎄. 나 이번에 강력해. 좆대요.
따라온다고?
저 좆대요, 진짜. 형들 뭐 할라면 하세요. 저 진짜 좆대요. 짜스!
아, 저거 냈네.
아.
가 되었군요.
갑시다. 하나, 둘, 셋. 어, 잘 붙는다.
아.
가시지요.
되게 좀비가 된 것 같기도 하고.
둘. 그러니까 한 개 더.
아, 잠깐만요. 저 하나밖에 없거든요.
에이.
갑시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아! 아!
자, 가시지요. 하나, 둘, 셋.
더 안 가십니까?
안 갑니다.
음, 아깝군. 하나, 둘, 셋. 아. <laughs> 좋은 싸움이었습니다. 제가 이번에 판돈 쏩니다. 아, 판돈 쏩니다.
예!
아, 해탈!
해탈.
해탈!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둘, 셋.
아이고야, 이걸로, 이거.
아이고, 마...
예! 아니, 잠깐만.
<laughs> 아이고, 판돈이 없어서 어쩔 수 없.
<laughs> 이걸로, 아유.
시드가 작으면 어쩔 수 없습니다.
아유.
그래도 이게 어딥니까?
예.
갑니다.
따라오십니까?
아,
어허, 우리 예수님 이마에 뭐가 있을까요? <laughs>
확실히 사랑에 빠지신 것 같긴 하네요.
콜입니다.
예.
올인하셔야 됩니다. 하나, 둘, 셋. 아!
아니, 씨벌!
아, 삼이었구나.
구십육이네!
<laughs> 죄송하지만 저 본업 좀 하고 오겠습니다.
구십육이네. 아, 전화 좀 하세요.
예.
이러면 아무도 모르지요. 해탈.
이러니까 애들이 나갈 때 다 들고 나가지.
<laughs>
<laughs>
아니, 우선 예수님한테 대출했습니다. 왜 의심부터 하십니까? 이 사람한테 대출했다고요? 아니, 왜요?
음,
일단은 제 판돈 내려놨습니다.
아, 판돈.
믿어보겠습니다.
아니, 믿을 게 뭐가 있습니까?
<laughs>
저 스님입니다.
카메라에 카메라에 다 담겨 있습니다.
안 담겼습니다.
<laughs>
안 했으니까.
자, 갑시다. 하나, 둘, 셋.
둘, 셋.
안스님, 제가 가야 됩니까?
네. 산 사람은 살아야지요.
제가 가도 되겠습니까?
가셔야 합니다.
간, 그 가는 게 그거.
진짜 가셔야 합니다. <laughs>
<laughs>
제 말 한 번만 믿어보시죠.
받아보겠습니다. 어? 한 개 더 내셨는데 맞습니까?
맞습니다.
<laughs> 제가 족밥입니까?
<laughs>
<laughs>
마음대로 하시죠. 해탈.
아, 일단 한 개이면 확인합니다. 가시죠. 하나, 둘, 셋. 우와! 아, 아, 정선이 뽀찌. 아, 감사했습니다.
아이, 달달하구만. 아, 요 판돈 그대로 내겠습니다.
배팅이 끝나지 않았습니다.
와, 이거 많이 많이 냈노.
하나, 둘, 셋.
히히.
아, 아,
성불하시옵소서.
지금 성불이 되겠습니까? 어이, 잠깐만요. 어이, 어이, 어이. 와 이러십니까?
족밥임?
<laughs>
<laughs> 아니 이래 되면 내가 족밥인데. <laughs> 성불하세요.
우리 예수님 따라가겠습니다.
우와, 판 개 크다.
하나, 둘, 셋. 아, 감사합니다.
아이.
얼씨구나 좋다.
아, 이럴 때만 좀 배짱이 있네.
우와.
아이,
하나, 둘, 셋.
셋.
예.
야!
후.
아, 끝. 다 같이.
되는 거 같네. 씨. 좀 올라왔나?
아, 정우성, 정우성 뱃살 존나 더럽게 나오는데.
많이 더러워요.
봐봐.
꽤나.
<laughs> 그냥 여며라.
<laughs>
욕심이 생긴다니까. 내가 왜 맨날 알아보는지 알겠냐고.
나한테 다 오는데요, 씨. <laughs>
<laughs> 니도 굽어야지.
뿌리게 뿌려야지.
음, 맛있겠다.
버섯도 좀 이따 같이 넣을까요?
마, 마음대로 해.
일단 고기 한번 먹어보자. 약한 것부터 먹어야 나중에 맛이 더 느껴지지 않을까요? 아닌가? 나중에 쌈마이를 먹어야 되나?
어, 마지막 한번 해보자.
오케이. 네.
십 년 숙성했다고 합니다. 오! 아니, 가시지요.
아, 아.
가시지요. 제가 또 언제 또 예수님한테 한 잔 따라 보겠습니다.
목핑.
<laughs> 예술이 한잔하시지요.
저도 한 잔 주시지요. 감사합니다.
아, 어, 뭐, 뭐였더라?
짠.
해탈.
해탈.
아, 여기가 사바세계다, 씨발.
여기가 사후세계면 전 여기로 오겠습니다.
와.
아, 사바세계는 불교에서 우리가 살고 있는 현실 세계를 의미합니다.
음.
아, 극락이 있지. 극락왕생.
극락왕생. 어.
진짜 개극락이네.
음, 극락 왕생.
이것이 옥상 캠핑의 짬바입니다. 예.
그냥 그래 찍었구나.
와. 이네.
극락.
왕생.
왕생.
아. 와.
음.
이것도 한번 맛들리면은 필요 없거든.
음.
고독한 미식가에서 봤는데 여기다가 쭈꾸네를 넣어 먹더라고.
와.
생피망에다가 쭈꾸네를 넣어 이렇게 배 먹더라고.
아.
그래서 몇 번 해봤는데 개 맛있음.
야, 아, 쭈꾸미는 뭔데?
정맛인데?
이거 약간
음. 아.
바람아 시카바라.
와, 낭만. <laughs>
아, 같이 죽이지.
극락 왕생.
어이.
왕생. 여섯 개 딱 넣자.
오케이, 두 개씩. Good.
돼지고기에 뭐랑 섞으면 어떻게 좀, 좀 특별하게 먹을 수 있을까 싶을 때 이제 새우 같이 드시면 됩니다.
우리 예수님 고기에 대해서 모르는 게 없네요.
오, 예수님 거기 박사입니다, 박사.
<laughs> 고기 박사네, 고기 박사.
음.
<laughs>
이 버섯 찢는 것부터 보이죠?
와, 장인이다.
극락 왕생.
왕생.
나중에 보면은 막 그냥 그런 거 다. 아, 새우 들어가니까 냄새 지긴다.
와, 씨, 미쳤다.
어, 이거 이거 먹어야지.
음.
소금 좀.
자, 이제 한 잔 먹고 이렇게 합장하자.
미안하다는 의미로.
<laughs>
고마워.
오, 이시.
극락 왕생.
와, 와.
음, 존맛.
음. 언제까지 이렇게 살 거냐고? 실하다, motherfucker.
Die motherfucker.
<laughs>
Just for highball.
언제까지 먹을 거냐고? Till I die, motherfucker.
To the die motherfucker.
해.
이걸 자꾸 따라한다고 이 새끼들이. <laughs> 한 명만 해 제발.
야, 한번 맛보자.
냄새.
일단 냄새는 나쁘지 않거든.
그냥 그냥 그
약간 약간 매운 냄새 약간 이런 것도 좀 있고.
그거 우리가 맨날 먹는 그거랑 냄새 똑같다.
극락.
왕생.
왕생.
어, 괜찮은데?
어?
그거 프레임이랑 똑같은 맛 나는데.
프레임보다 조금 맵다.
어, 좀 맵다. 맵고 뒤에가 근데 뒤에가 조금 더 부드러운 것 같은데.
어, 부드럽긴 하네요.
이 새끼 몇 도야?
삼십.
사십이네.
음.
사십 도 칠백 밀리리터 오천 원.
스컬! 스컬 스컬! 라인 맞춘 거예요, 방금?
자, 이제 잔 없습니다, 이제.
아, 저는 다 쓰겠습니다. <laughs>
아, 나 이거 잘 쓰고 먹으면 존나 꿀쩍꿀쩍 먹어서 좆될 것 같은데.
이게 일단 너무 매워.
극락.
왕생.
왕생!
플라스틱 병인 거 존나 킹 받네 이거.
그럴 때 편하고 좋네 뭐.
해탈해.
혜민스님은
탈.
탈세를 했나?
오.
이길 수가 없다.
오. <laughs> 풀소유 풀.
풀을 먹다.
소.
소가 됐네.
유.
우유가 나온다.
음.
목탕 목!
목까지 음식이 찼다.
탁!
탁 치면 오바이트 할 거야, 씨발. <laughs> 존나 멋있다. 진짜 예수님 같다. 예수님, 모, 못에 박히셨군요.
고색혔노. 진짜.